진짜 문제는 나에게 십자가가 있느냐, 나에게 십자가가 없느냐가 문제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의 죽음이 없이는 우리를 구원할 수도 없고, 또 이렇게 영이 죽어버려서 육신적인 삶을 살아가는 인간을 변화시킬 수도 없기 때문에 유일한 길, 하나밖에 없는 길, 그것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져야 우리를 구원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도 있고 영화롭게도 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것 때문에 예수님도 이 십자가를 회피하고 싶었고 즐거운 십자가가 아니었지만은, 그래서 십자가를 앞두고 할 수만 있다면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십자가였지만 예수님이 회피할 수 없는 십자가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는 그 걸음이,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는 그 걸음이 너무나도 비통하고 가벼운 발걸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런 일이 결코 주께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예수님 말씀에 뭐라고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잠시 잠깐 육신의 생각인 사람의 일만 생각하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2000년 전에 인류를 위해서도 필요했고 오늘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도 십자가는 과거에도, 십자가는 현재에도, 십자가는 미래에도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니, 예수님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면 되지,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당연히 십자가의 형벌을, 지옥의 고통을 받아야 될 것이고, 그것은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저주가 되어지는 것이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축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라고 하는 말은 복음을 전도해라 이런 말도 같지만 십자가는 <clears throat> 연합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하는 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사람만 우리 안에 예수 부활의 생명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